호랑이 무서워. <laughs> 호랑이 안 무서워, 소라. 호랑이 안 무서워.
저쪽에 따로 사자는.
호랑이 안 무서워.
숲속에 왕
한번 손 잡을까?
호랑이가 지금
호랑이 안녕.
장엄한 형태, 그 모습으로 지금 물가를 거닐고 있습니다.
안녕하고 왜 보고
네. 여기는 울타리가 뭐 한 60cm 정도 그런 높이만 해놨습니다.
없어요.
저희들이 무릎 조금 위에까지만 해놨는데 호랑이들이 저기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그 위험을 주지는 않네요.
워킹하고 있다.
앞에는 작은 연못이 있네요. 예. 아주 평온하게 이렇게 걸으면서 우리들과 얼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요 앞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예.
아니, 쟤도 우리가 보는 걸 아는 것 같아.
예.
그렇겠지.
Der läuft da auf und ab, ne?
아니, 보는 솜씨네.
언니 오빠도 여기 같이 왔었지. 계속 그래서 내가 서연이한테 호랑이 ADHD 아니야? 이러면서 계속 돈다. 호랑이.
그럴 수도 있어. 약간 정신병 걸렸어. 너무 이렇게 답답해가지고.
아들은 진짜 사납게 뛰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지? 최고 속력으로 그래가지고 육식 사냥을 해야 되는 스트레스가 풀리고 얼굴 피를 철철철철 흘리면서 피맛을 봐야 그지? 지속심이 붙었는데 이거 앉아갖고 뭐 적하고 있으니까 뭐 근육이 다 죽었겠다. 이거 다.
가방이 너무 많다.
Was siehst du da?
자, 이제 한참 워킹하고 숲속에서 잠시
저 땅에 올라가.
예,
올라갔다. 올라갔다. 산으로 돌아.
예, 잠시 숲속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산으로 갔다. 갔다 갔다 엄마.
예,
산으로. 저 뒤에 산으로 갔다.
예, 숲속으로 갔습니다.
여기서 사람들 본다.
아프리카도 되게 잘 돼 있어요, 확실히.